먼저 금년도 재가불자상을 만장일치로 심사위원들의 만장일치로 받게 되신 수상자들에게 축하의 말씀 드립니다. 저는 두 가지 말씀 드리려고 하는데요. 응모해 주신 분들의 이력을 보면서 불교계가 어둡지만은 않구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상당한 희망을 보게 됐고요. 각자 많은 불자들이 자기 자리에서 자기 일을 이렇게 묵묵히 해주고 계시구나. 이것이 불교의 힘이구나. 불교의 미래가 어둡지만은 않다. <laughs> 그런 생각을 해서 제 개인적으로 기뻤고 응모해 주신 모든 단체와 개인들께 감사한 말씀 드립니다. 두 번째는 제가 재가불자 참여연대에 인연을 맺은 거는 꽤 오래됐는데 이렇게 실무로 요번에 같이 활동을 해보니까 아까 우리가 동영상에서도 봤습니다만 굉장히 많은 활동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이렇게 재가불자상도 힘든 여건 속에서도 할 일은 하는 게 우리 참여연대구나 하는 거에서 소속자로서 긍지를 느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대신하겠습니다.